한 주를 뜨겁게 달군 분노 사건만을 연구해온 주간 화요일.
피가 거꾸로 솟는.
첫 번째 연구 결과를 보고드리겠습니다. 분당 차병원에서 신생아 사망사고를 은폐했다는 의혹이 제기됐습니다. 당시 제왕절개 수술로 태어난 미숙아를 옮기던 중 그 아이를 바닥에 떨어뜨린 거죠. 두개골 골절이 있었는데 병원이 이를 숨기고 복합 질환으로 인한 병사라고 처리를 한 후에 이를 숨겨왔습니다. 그러다가 내부 고발로 이 사실이 드러났습니다.
어떻게 병원에서 두개골이 골절이 됐을까요?
이 신생아가 일 점 일삼 킬로그램밖에 안 됐대요. 굉장히 위험한 아이였죠. 아이를 받고 빨리 옮기려고 하다 보니 이제 미끄러져서 넘어졌고 그 상황에서 아이가 바닥에 머리를 부딪혔다고 합니다. 첫 번째 분노 포인트는 거짓말을 했다는 점입니다. 병원은 아이를 떨어뜨렸음에도 불구하고 부모에게 말을 안 했어요. 그렇다 보니까 이제 부모는 부검을 해야겠다 이런 생각을 전혀 못했던 거죠. 나중에 병원에 왜 부모에게 알리지 않았냐 물어보니 의사 쪽에서 이제 병원에 누가 될 것 같고 부모에게 말하기가 미안했다라고 진술을 했다고 합니다.
지가 잘 살려고 그냥 거짓말하고 온 것 같은데 뭐.
두 번째 분노 포인트는 조직적 은폐가 있었다는 사실입니다. 아이를 떨어뜨린 후에 병원에서는 뇌 초음파 사진을 찍었어요. 선명하게 이제 골절이 나왔거든요. 근데 당시 주치의라든지 전공의, 간호사 등 이 사실을 이제 은폐를 한 거죠. 중요한 점은 여기에서 의료 기록 일부가 지워져 있었다는 사실입니다. 분명히 두개골 골절, 뇌출혈, 두혈종이라는 소견서가 진료 차트에 있었는데 그게 지워진 거죠. 그리고 보고 자체도 부원장 라인까지 올라갔는데 조직적으로 이걸 은폐했다라는 의혹이 생긴 겁니다.
그거는 완전 그냥 계획적으로 그냥 일부러 그냥 말을 맞춰서 이제 은폐를 한 거네요.
분노 포인트 세 번째는 수술실 씨씨티비를 둘러싼 의사들의 이기주의입니다. 각종 의료사고들이 자꾸 발생하고 있고 시민단체 등에서는 수술실에도 씨씨티비가 필요하다는 주장을 해오고 있거든요. 그런데 의사단체가 이 씨씨티비 설치를 반대하고 있거든요. 어, 의사로서 직업의 자유를 침해하고 뭔가 씨씨티비가 있어서 감시가 있으면 의료행위 자체가 소극적이 될 수 있다. 또 환자의 프라이버시도 침해될 수 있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는 거죠.
아니 이게 이해가 잘 안 가는 게 누가 지켜보면 소극적이라는 것도 말이 안, 무슨 뭐 아- 아기들도 아니고 그게 수술실에서 뭔가 뭐 다른 자유를 찾는 건 아닐 거 아니에요. 그냥 의료 행위만 하면 되잖아요.
의사협회에서는 굉장히 단순하고 아, 이 사람 살리기 힘들어 이런 식으로 소극적 진료를 하게 된다는 주장을 하고 있고요. 수술실이 아니더라도 뭐 성형외과에서 과거에 그 성추행이라든지 환자가 마취를 당한 상태에서 발생할 수 있다는 점을 들어서 시민단체에서는 씨씨티비가 적극적으로 필요하다라고 주장을 하고 있습니다. 네.
환자가 모르는 사이에 케이크 불고 막 이런 것도 막 자주 그런 것들이 많이 올라왔던 것 같아요.
모든 의사들이 그 수술실 씨씨티비를 반대하는 건 아니고요. 우리는 모든 과정을 투명하게 하고 있다라고 제공을 하는 병원도 있기는 해요.
네, 이번 주 분노 사건. 의사는 사람을 살리는 히포크라테스 선서를 합니다. 나는 동업자를 형제처럼 생각하겠노라 라는 구절이 있습니다. 동업자 정신이 이런 조직적 은폐를 하라고 한 의미는 아닐 겁니다. 다른 모든 걸 버리고 의술의 본질을 생각하시길 바랍니다. 차병원 신생아 낙상 사망 사건은 화사건입니다.
화사건입니다. 분노 연구 주제입니다. 서울 광진구 자양동에 있는 한 아파트 단지 바로 앞에 있는 다섯 평짜리 작은 땅이 있는데 여기에 삼 층짜리 건물이 들어설 예정이라고 합니다.
다섯 평이면은 진짜 작은 거 아닌가?
논란이 되는 이유가 뭐냐면 아파트 주민들이 화단으로 쓰고 있던 자투리 땅이라고 해야 되겠죠?
음.
그 좁은 땅에 삼 층짜리 건물을 세우겠다고 해서 이제 주민들도 말씀하신 것처럼 그런 반응을 보이는 거죠.
음.
땅 주인의 입장에서 보면은 건물을 건축하는 데 있어서 필요한 허가도 다 받았고 한 달 반 정도만 지나면 건물이 완성될 걸로 보이는데 각종 민원을 제기하면서 공사는 중단이 된 상황이라고 합니다.
이 조그마한 땅이 어떻게 생기게 된 거군요?
어, 처음에 아파트를 개발할 때 지금 땅 주인이 아닌 이전 땅 주인이 이 땅을 샀는데 아파트를 건설할 때 이제 알박기를 하려고 실제로 분양권을 요구를 했다고 하고, 근데 아파트에서는 이 땅을 피해서 아파트를 건설을 했다고 하네요. 알박기 용도였으니까 안 쓰고 있었는데 작년에 현재 이 땅 주인이 땅을 사들였고 이 새로운 주인은 이 땅을 실제로 활용을 하기 위해서 지금 삼 층 건물 공사를 시작하게 됐다고 합니다.
그러면은 이 땅 자체는 아파트 단지를 경계로 해서 밖에 있는 거군요.
그렇죠. 네네네. 저희가 연구한 분노 포인트를 알아보겠습니다. 주민들 입장에서 얘기하자면 원래 아파트가 지어진 뒤로 오랫동안에 화단으로 활용을 했던 그런 땅인데 화단으로도 못 쓸 뿐 아니라 우리 바로 아파트 앞인데 이 좁은 땅에 뭘 짓는다는 것 자체가 그냥 불편한 상황이 아닌가 싶습니다.
음.
이 땅이 다섯 평이라고는 하지만 실제로 이용 가능한 평수는 두 평 정도, 거기서 뭘 하겠다는 건지 의문을 제기하는 건 거죠.
두 평이면은 두 사람, 네 사람 못 눕는 영역이 아닌가요?
두 번째 분노 포인트는 아파트 상권 안에 포함된 건 아니라서 고정 고객들이 있는 거잖아요, 아파트 상가는.
그렇죠.
그래서 비싸게 줘야 하는 이 상가 관리비 같은 것들은 내지 않아도 될 걸로 뭐 그렇게 알려져 있습니다.
음.
주민들은 우리를 상대로 장사를 하지만 우리 아파트 상가, 다른 상가들처럼 관리비는 안 내는 부당해 보이는 분노 포인트가 돼버린 거죠. 땅 주인 입장에서도 분노 포인트가 있습니다. 일단 어쨌든 개인 소유지죠. 논란이 되는 것 자체가 분노 포인트인 거예요. 왜냐면 엄연히 내 돈을 주고 내 소유의 땅인데 건물을 짓든 그게 아파트 뭐 바로 경계 옆이든 내가 법만 지키면 건축 허가만 받으면은 뭐 막을 수 없는 거잖아요. 원래 법을 어긴 것도 아닌데 뭐 민원을 넣고 막는 것 자체가 이제 주인 입장에서는 열이 받겠죠, 아마.
남의 땅인 건데 화단으로 오히려 쓰고 있었던 거네요.
근데 어쨌든 지금은 주인이, 새로운 주인이 쓰려고 하는 건데,
어떻게 보면 거주민들이 숫자가 많다는 이유로 그거 쓰지 마, 그런 느낌도 좀 들기도 하네요.
뭐 인터뷰를 한 내용도 봐도 그러니까 뭐 별로 논리가 없어. 아니 이 좁은데 뭘 지어서 하겠다는 거야. 도대체 이해가 안 가네. 이게 이해가 되세요?
어, 뭐 이게 뭐 쓰레기 소각장이나 이런 님비 시설도 아닌 거고, 예, 그런 것도 아닐 텐데.
뭐 이런 거더라고요. 아니 그런 거는 아마 짓지도 못하겠죠. 이 생활 공간 바로 옆에 내가 소각장 짓겠다고.
음.
분노 연구 결과를 토대로 종합 평가를 해보겠습니다. 일단 저는 개인적으로는 땅 주인의 분노에 많이 공감이 가는데요. 류승범 배우님의 영화에서의 대사를 인용하겠습니다. 제가 호의가 계속되면 그게 권리인 줄 알아야 돼요. 아시겠어요? 아파트 다섯 평 땅 사건 역시 화사건입니다.
역시 화사건!